함께 기도하심으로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설 명절입니다. 명절 가운데에 주님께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의 말씀을 보고 듣고 배운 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계실 줄 믿사오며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신약성경이죠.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노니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멘. 사회는 변화합니다. 변화하는 시간에 사람들은 언제나 적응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야만 살아갈 수가 있죠. 가만히 있으면 그 어떠한 것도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지난 이 년여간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만히 멈춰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역전의 시간을 만들어내야 할 때임은 분명하죠. 그런데요, 역전의 시간을 만들 때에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강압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부드러운 개입. 부드럽게 개입하는 힘이 있어야 자연스러운 역전의 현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 년 중반에 껴있는 세대를 흔히 엠지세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들의 특징은요, 디지털 기기를 아주 자유자유롭게 활용하고 그리고 자유로운 생활 방식이 몸에 배어 있어서 누군가의 간섭을 싫어합니다. 다시 말하면요, 누군가의 강압적인 방법으로는 절대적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엠지세대가 누굴까요? 이 엠지세대를 누구라고 칭할 수 있을까요? 저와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누군가 강압적인 방법으로 억압을 하려고 하거나 누군가 강압적인 방법으로 실행으로 하-, 옮길 수 있게 하려고 하면 우리는 그냥 듣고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실상으로는 뒤에 돌아가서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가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이 다반사라는 거죠. 그리고 실속적이고 편리를 추구하고 특별히 공정한 것을 따지는 아주 이성적인 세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정, 정의. 이 공정과 정의를 아주 칼같이 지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공정과 정의가 누구의 잣대에 있느냐, 어떤 부분의 잣대에 있느냐에 따라 그 공정과 정의가 조금씩 달라지긴 하죠. 그런데 이 엠지세대에게서 공정과 정의는 강압적인 태도보다 서로를 존중하는 방식을 인정하는 것을 공정이다, 그리고 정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요. 엠지세대. 우리가 엠지세대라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그렇고 강압적인 것보다 존중하는 것을 원하잖아요. 강압적으로 억압해서 이것을 하라고 하는 것보다는 말로써 설득하고 행동으로서 먼저 보여줄 때 아, 내가 이것을 같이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더 가지게 되잖아요.
좀 더 엠지세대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번 봐볼까요? 엠지세대는요, 세상을 좋아하고 사회의 놀이를 아주 좋아하는 이들입니다. 요즘 교회를 떠나는 이들이 부쩍 많이 늘었죠. 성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세상을 사랑하여 떠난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조금 더 깊이 있게, 깊게 들여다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꼰대를 피하고자 교회를 떠난 사람. 꼰대를 피하고자 교회를 떠난 사람. 그래요. 경험이 많은 꼰대, 젊은 꼰대, 연로한 꼰대들을 피하고자 떠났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그들을 가리켜서요, 교회가 싫어서 떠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면 교회가 싫어서 떠난 것이 아니라 이들이 싫어서 떠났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교회를 움직이려고 하는 이들이 자신의 이득권을 취하고자, 연로한 이들이 이득권을 취하고자 좌지우지하고 있다 보니 내가 아무리 옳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공정성 있는 이야기를 하더라도, 정의로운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떠난다라는 것입니다. 다양성의 이해보다 안정성을 택하는 이들, 과거 자신의 삶의 경험을 펼쳐놓으면서 지금과 동일하게 적용하려고 하는 이들의 말, 말은 다 들어줄 수는 있지만, 다 들어줄 수 있지만 이것을 그대로 하라고 한다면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다시 얘기하면 그들이 하고자 하는 방식 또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방식의 그 차이를 이해하고 인정하면 되는 건데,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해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떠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를 다시 살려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 시대에 교회를 다시 살려야 한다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사회를 다시 살려야 한다고도 외치고 있죠. 교회를 살리는 것, 사회를 살리는 것, 그리고 가정을 살리는 것, 그리고 나를 살리는 것. 이 네 가지를 살리는 것이 모든 것을 살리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안정성만 택하다 보니 더욱더 분열이 일어나고 간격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다시 살리고 싶다면 다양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과거의 그 경험이 모든 것을 대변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의 모든 것들을 현재와 동일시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는 과거고요. 현재는 현재예요. 또한 미래는 미래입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하나의 묶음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과거에 대한 내용들을 현재에 들어와서 적용할 수 있도록 풀어내야 되고요. 현재는 또한 미래로 나갈 수 있도록 그 모든 것들을 다시 간추려서 나가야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인정하고 살리고자 한다면 누가 먼저 보여야 될까요? 교회가 먼저 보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먼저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강압적인 것이 아니라 아주 부드럽게 함께 나갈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양성을 인정하는 교회, 다양성을 인정하는 우리, 다양성을 인정하는 사회가 곧 다시 역전을 일으킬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강압적으로 수동적으로 분위기를 만들지 않으면서 함께 발맞춰 걸어나갈 수 있는 방안을 드러내 보이는 것입니다. 즉, 내가 소인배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대인배의 모습으로 넓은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그것을 같이 발맞춰 나갈 수 있다라는 현실 감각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요, 엠지세대들이 원하는 사회, 그리고 이들이 원하는 방향은 서로 인정하고 함께 손잡고 걸어가는 사회입니다. 즉, 가지고 있는 개인의 고유의 색을 인정해주고 세대가 어울려서 융합할 수 있는 자리의 역할을 기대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가장 큰 것이 인정과 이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요, 바울을 떠난 이들이 있어요. 바울은 이들을 향해서 직무를 마치지 못하고 믿음을 저버린 세상을 쫓아 떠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을 저버렸다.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고 쫓아서 떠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맞아요. 세상을 쫓아서 떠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멘토인 바울이 강압적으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변화할 수 있도록 역전의 발판, 발판을 함께 만들어, 만들어서 이것을 끌어당겨 왔다면 어떻게 변했을까요? 혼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만들어서 나아갔다라고 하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바울은 무수한 경험과 그 경험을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그 경험과 계획들을 그를 쫓아온, 그를 따라간 많은 이들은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따라간 거죠. 아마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경험과 새롭게 투입된 이들의 현실 감각이 같이 합쳐졌다면 이들의 연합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강력한 힘을 가졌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죠. 강함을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강함, 강함만 가지고 쳐내면요, 결국에는 부러지고 맙니다. 하지만 부드러움은 강함을 이긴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마 바울은 새롭게 투입된 이들을 보면서 아마 이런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거품을, 삶의 거품을 빼야겠다. 거품을 빼야지만 진실이 드러나니까 그 거품을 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거품이 있었던 그들 쉽지 않았어요. 쉽게 거품이 빠지지 않아, 빠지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가능했을지 몰라요. 강압적으로 이건 아니야! 라고 하면, 그것은 아니야! 라고 하면 어떻게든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혀 아니라는 거죠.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요, 엠지세대는 강압적으로 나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삶의 여유, 유연함이 그들을 함께 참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즉, 엠지세대들은요, 자신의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나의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당당한 면이 생겼습니다. 아니면 아니다, 옳편, 올, 옳으면 옳다, 기면 기, 아니면 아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세대들이라는 것이죠. 당당한 만큼 자신의 그 자만심, 자존감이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들이 가장 큰 실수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당당한 만큼, 내가 당당한 만큼 내가 가장 똑똑하다라고 여기고 삶의 지혜를 듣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이지요. 당당한 만큼 삶의 지혜를 들어야만, 배워야만 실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거품처럼 순식간에 부풀어 오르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가장 큰 실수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라고 했는데 거품이 이렇게 많이 껴요. 그 거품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다시 말하면요, 진실을 마주하는 자체를 아주 어려워한다는 것이죠. 알맹이는 없이 껍데기만 보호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껍데기가 많으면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안정하다라고 느껴요. 그러나 그 껍데기는 무게가 없기 때문에, 무게감이 없기 때문에 바람이 일면 사라지거나 물이, 물이 일렁이면 불어서 녹아져 없어져 버립니다. 설 명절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른들을 만나기 쉬운 구조는 아니죠. 그러나 인사는 합니다. 인사하게 되면 꼭 듣는 말들이 있어요. 사실 그 말들이 정말 부담스럽습니다. 잔소리처럼 들립니다. 결혼 적령기에 있는 이들에게는 너는 언제 결혼할래? 너는 언제 남자친구 사귈래? 언제 여자친구 사귈래? 만나는 사람은 있니? 돈은 얼마나 모았니? 통장은 있니? 청약 통장을 가지고 있니? 참 부담스럽죠. 나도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이야기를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에게 전달해주는, 나에게 전해주는 삶의 지혜로, 나에게 조언하는 아주 부드러운 삶의 조언으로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니, 그렇게 받아들여 보는 것은 어떨까요? 껍데기 안에 자리한 알맹이를 키워서 역전의 힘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그렇게 자연스러운 개입을 통해 연결의 통로를 만들어내고 싶어 하십니다. 단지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받아들이기, 수용하기 어려울 뿐이죠. 여러분, 그 어려움을 넘어가 수용하는 저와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껍데기 안에 있는 알맹이를 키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설, 우리는 또다시 많이 모이지 못하고 각자의 그 자리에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시간에 우리의 알맹이를 키우는 가장 소중한, 고귀한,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부르신 그 뜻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서로가 각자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만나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그 삶 가운데에 부드러운 강함으로, 때로는 강함의 부드러움으로 모두를 아우르고 자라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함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부드러운 강함으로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머리 위에 그리고 그들의 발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